자, 어, 이번 시간에는 그 유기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싶습니다. 어, 그렇다면 왜 이런 유기산이라는 토픽을 잡았지? 어, 뭐 어느 정도는 다들 아시지 않겠어요? 그 이제 뭐 유기산이 있고 무기산이 있다. 뭐 염산, 황산, 질산 뭐 이런 거는 다 무기산이고, 뭐 유기산은 뭐 대개의 경우는 우리 몸에서 만드는 거, 어? 어, 이런 거야. 그걸 유기산이라 불러. 뭐 이렇게 보통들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대체적으로 뭐 유기산이 생체 내에서 만들어지는 거, 또는 뭐 발효, 뭐 미생물, 뭐 이런 거에서 만들어지는 거다. 아, 이렇게만 알고 있었고, 근데 그 어느 순간인가 이제 여기에 대해서 좀 질문을 가진 게, 음, 여러 가지 그 물질들, 우리 생체 대사에서 관여하는 물질들이 대개의 경우에 이 산의 형태를 가지고 있더라 하는 걸 어느 순간인가 좀 깨닫게 됐습니다. 대단한 걸 깨달은 것도 아닌데. <laughs> 어, 그리고 이제 그 옛날에 왜 이제, 이제 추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 왜 그 캘빈 사이클, 막 크렙스 사이클, 특히 크렙스 사이클 같은 경우에, 어, 크렙스 사이클 얘기할 때 우리 그, 아, 그 안에 나오는 뭐 퓨마릭산, 말, 말산, 뭐, 어, 시트르산 이런 게 전부 다 유기산이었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 이 크렙스 사이클 같은 경우도 그렇죠. 그 옛날에 이제 뭐 이과 전공하신 분들은 그러면은 당연히 뭐 그걸 외우고 시험 보고 많이 하셨을 텐데, 아, 사실 보면 그때 그, 그걸 제대로 이해하신 분이 얼마나 계셨는가. 아, 학생 시절에, 어, 피교육자 입장으로 해서. 근데 이제 교육자 입장에서도 아마 그때 가르치신 교수님이나, 어, 그 화학 선생님, 생물 선생님께서 그 크렙스 사이클의 그 정확한 그거를 다 파악하고 계셨을까. 제가 이제 어느덧 그 정도 나이가 되다 보니까, 아, 내가 누구한테 이렇게 말을 할 때 크렙스 사이클 굉장히 복잡하지. <laughs> 이렇게만 얘기하죠. 어, 그리고 또 제 스스로를 판단키에도 지금 현재로도 이 크렙스 사이클을 제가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고는 생각지 않습니다. 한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어. 그래서 이 크렙스 사이클 보면 그게 이제 결국은 뭐, 그 해당 작용 아니야. 그러니까 해당을 한 다음에 포도당을 가-, 가른 다음에 이제 그걸 어떻게 돼 이제 산소랑 반응을 시켜가지고, 어, 이제 에너지를 얻자. 뭐 에이티피를 만들고 엔에이디에이치 뭐 이런 거, 에프에이디에이치 투 이런 거 만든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그게 에이티피라는 그 에너지를 얻는 거다. 이런 건데, 그, 그 과정 중에 있었던 게 전부 다 유기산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그리고 또 하나 요즘에 무슨 뭐 콜레스테롤 얘기하면서 뭐 중성지방이 어떻다 뭐 이런 얘기할 때 그 중성지방 얘기할 때 그게 다 fatty acid, 그러니까 지방산이죠. 어, 지방산, 어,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유기산이었다. 음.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먹는 참기름, 콩기름, 뭐 카놀라유 이런 것들 솔직히 말하면 그게 뭡니까? 결국 티지죠. 어, 티지, 어, triglyceride. 결국 그것도 유기산과 글리세롤이 합성되게 같이 묶여있는 형태였다. 결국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것도 지방산이니까 그게 전부 다 유기산에 포함이 되고. 그래서 일단은 이번에는, 어, 이게 아마 쭉 뒤로까지 이 이야기가 이어질 것 같은데, 음, 유기산이라는 건 아주 큰 제목을 한번 잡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어, 좀 심도 있다기보다는 좀 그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상당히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그게 어렵지도 않아요. 이렇게 이제 지식들이 떨어져 있고 어쩌다 한 번씩 나오고, 어, 이러다 보니까 이걸 하나로 통일을 unify 시키고, 어, systematic하게 classification 못해서 그런 거지. 그게 사실은 어려운 얘기가 아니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리고 중간에 보면은 이제 무슨 뭐 hydroxyl이 없고 오에이치가 뭐 떨어져 나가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반응을 또 이상한 걸 만드는데, 그런 것들도 결국 기본 이 시스템을 딱 정리되어 있는 걸 알고 있으면 그거는 일부 옆에 이제 격가지에 불과하더라. 아, 그래서, 어, 어, 제가 뭐, <laughs> 그렇죠. 그런, 그만한 위치에 있지는 못하지만, 나름대로, 어, 제가 조금은, 어, 어, 경험하고, 어, 또 깨우친 바가 있어서, 어, 이런 부분들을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기산을 보면 이제 한문으로 쓰게 되면 이게 이렇게 쓰죠. 뭐가 있다. 기가 있다. <laughs> 기가 있다. 이런 얘기잖아요. 무기산은 기가 없다. 어, 영어로는 어떻게 하죠? 영어로는 이제 뭐, organic acid 그러죠. Organic. 아, 그래서 결국은 organ, 어, organ, organ, 어? 오건이 있다. 이런 뜻이 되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한문을 한번 찾아봤어요. 이 기자가 무슨 기자죠? 아시죠? 이게 베틀 기자입니다. 베틀? 뭐, 견우직녀? 어? 뭐, <laughs> 방적공장 같대? 예. 그래서 이거 보면 그 쓰는 얘가 기, 베틀 기자를 써가지고 기계라는 거 할 때 이런 글자를 쓰고, 또 무슨 기기, 이런 것도 표현할 때 이렇게, 어, 이 베틀 기자를 쓰게 되죠. 그래서 이게 결국은, 어, 한문풀이로는 이해가 잘 안 되고, 또 이제 무슨 뭐 몇 군데 포털 사이트에서 한번 찾아, 백과사전 이런 데서 찾아보면은 뭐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했어요. 그냥 나열해 놓은 거고, 사실 이게 읽을 필요도 없지만, 아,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주저주저 나열을 해놓으니까, 이게 뭐 후학들이나 젊은 분들이 이거 배울 때, 아유, 좀 짜증나죠. 이게 뭔 말인지 알 수가 없고. 근데 제가 빨리 읽어볼까요? 산소를 띠는 유기화물대로 카르복실기 솔, 설폰기를 포함한 대표적인 유기산이다. 뭐 무기산보다 약하지만 이에도 페놀, 뭐 큐마릭 이런 거 막 넣어주는데 자기들 딴에는 이게 얘라고.
Coumaric acid인지 보통 사람이 누가 이게 뭔 말인지 알, 알까요? Cinnamic acid 이런 것도 이게 뭐죠? 이게 계피산인데 보통 분들이 이걸 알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이 페놀은 제가 알기로는 물론 산성을 띠지만 이 페놀은 알코올입니다. 분명히. 이게 맞죠? 페놀은 알코올로 분류하는 게 맞습니다. 오에이치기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복잡성만 더, 사전을 찾아, 백과사전을 찾아봐도 복잡성만 더하지, 음, 눈에 보이게, 보이는 게 없더라. 어, 이런 얘기입니다. 이 구조식 보면 굉장히 복잡하죠. 어우, 나 이런 거 싫어. 아, 정말 싫어해. <laughs> 전부 다 이런 거 좀 질색하지 않던가요? <laughs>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아, show, show me the way가 아니라 show you the way. I will show you the way. 어? 방식을 가르쳐드릴게요. 저는 옛날서부터, 음, 그, 물론 교수님들이나 누구 이제 그, 그 말씀하실 때 왜 이렇게 말씀을 어렵고 복잡하게 설명을 하는지, 특히나 어려운 걸 어렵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이해할 수 있어요. 근데 왜 쉬운 걸 어렵게 얘기하느냐 이 말이죠. 아, 그런 분들은 지금도 증오하고 경멸합니다. 왜 쉬운 얘기를 어렵게 하냐 이 말이야. 그건 정말 나는 이런 분들은 너무 싫어해요. 어렵게 얘기하는 분은. 그래서 저는 언젠가 이런 그, 그 무렵에도 항상 다짐을 했었죠. 내가 언젠가 얘기를 하게 되면 이 어려운 얘기를 어려운 얘기를 어떻게든 쉽게 얘기해야지. 어떻게든 쉽게. 어? 아, 정말 다짐하고 다짐하고 정말 맹세를 다했습니다. 어려운 얘기라도 나는 항상 쉽게 한다. 자, 어, 쉽게 힌트 드릴게요. 유기산 뭐죠? 어, 이런 게 있네. 똑같이 있네. O, 씨오오에이치죠? 씨오오에이치. 자, 요게 힌트고, 이게 오늘 말씀드릴 거예요. 대다수입니다. 씨오오오에이치, 씨오오에이치. 이게 뭐죠? 카르복실기죠? 카르복실. 유기산은 카르복실기다. 아니, 딱은 아니에요. 그런데 대개의 경우가, 대개의 경우가 카르복실산이다. 카르복실산이다. 요거, 요거 하나만 기억해 놓으시면 아주, 아주 유기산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분들 보게 되면 또 뭐 유기산이 뭐 그런 거 많잖아요. 무슨 고혈압에 좋고 당뇨에 좋고 무슨 신경통에 좋고 관절염에 좋고 뭐 갱년기에 좋고 이런 거. 그래서 유기산이 함유되는 식품 아예 웬만한 데 다 들어있어요. 정말로 웬만한 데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보면 에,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구연산. 구연산은 그러면 구연산이 뭔지 아십니까? 아니, 그, 저도 몰랐어요. 몰랐으니까. 몇 년 전에, 에이구, 정말 이걸 구연산이라고, 뭐 구연산 몇백 밀리그램이 들어서 몸에 좋다는 뭐 피부 미용에 좋고, 뭐. 아니, 이 구연산이 뭔지는 모르는데, 구연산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게 뭔 말이야, 구연이. 입으로 말을, 뭐 어떻게 흉내를 내는 게 구연 아닌가? 근데 어쨌든 뭐 청량음료 젤리 이런 데 들어있고, 사과산, 사과가 시큼하면 사과산인가? 그 다음에 젖산, 어, 이런 거 좀 들어봤다. 뭐 김치, 이런 거. 근데 여기서 보세요. 주석산이다. 주석? 그 청동기 만들 때 쓰는 주석? 구리에다가 주석을 섞으면 되잖아. 응? 그거 말하나? 아니, 그럼 왜 아연산도 있나? <laughs> 거기다 더 가그래. 여기 보면 호박산이라고 있습니다.
호박이 시큼하지가 않은데 호박에서 무슨 산이 나올까? 호박을 어떻게 하면 호박에서 산이 나오나? 어, 그럼 무슨 청양로 젤리, 여기 전부 다 들어있어요. 웬만한 데 다 들어있다. 조금 시커먼 다 들어있고 <laughs> 청주, 뭐 된장, 간장 다 들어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렇게 설명하니까 이해가 정말 안 되고, 이 화학이든 무슨 생물학을 다 싫어하게 되잖아요. 정말 나는 과학이 너무너무 싫어 이러잖아요, 다들. 어? 왜? 우리 생활이 과학인데, 어? 우리 everything is science, 모든 게 과학인데, 이 얼마나 재밌는 학문이 과학인데 왜 후학들한테 그렇게 어렵게 가르쳐 주자고요. 정말 정말 제발 이제 좀 그만 좀 하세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어? 거기다가 뭐, 뭐 푸마르산 이런 게 크렙스 사이클에 나오죠. 푸마르가 아무리 머리를 돌려봐도 푸마르가 무슨 말이냐. 퓨마인가? 그럼 뭐 짐승 이름 중에 퓨마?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보면 또 숙신산. 얘는 또 뭐니? 옛날에 만주에 무슨 뭐 예맥, 숙신, 뭐 말갈 이럴 때 그 거기 있던 숙신인가? 숙신이, 숙신이 도대체 어느 나라 말이에요? 숙신. 어? 근데 이걸 갖다 그냥 외워. 그런 거 있어. 그 크렙스 사이클을 가르쳐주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크렙스 사이클 있잖아요. 에이티피 나오고 뭐 엔에이디에이치 나오고 이런 거. 어? 아, 이거 중요해. 시험에 잘 나와. 이렇게 가르쳐서, 어, 한 요 정도에 있죠. 요 정도에 가서 숙신산이라고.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 무슨 이거 사이클을 가르칩니까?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 숙신이 뭔지 뭔데 숙신이 뭔 말이야? 어? 예, 다 말씀드릴 겁니다. <laughs> 야, 이게 기존에 게 이렇게 좀 뭐, 뭐라고 그래? 그, 그, 좀 체계가 없었다 이런 얘기를 말산이라는 게 있어요. 말산. 뭐, Horse? 어? 도그덕도그덕 하는 horse? Horse가 무슨, 무슨 산을 만들어. 산에 올라가면 올라갔지, horse니까. 그래서 사, 얘, 얘가 짐승인데 짐승한테서 무슨 산이 나오나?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드리고 싶었던 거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을 절대 택하지 않겠다. 어, 옛날서부터 다짐을 하고 오늘 이렇게 동영상을 찍는 것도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절대 아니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설명을 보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놓으니 이거 정말 너무너무 그 이해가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이해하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이제 그만 좀. 네. <laughs> 자, 지금부터는 제가 조금 더 쉽게 또 그리고 연상으로, 연상하는 방법으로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 정말 싫었던, 어, 싫었던 그 기억을 좀 행복한, 어, 행복한 기억으로 한번 좀 바꿔드리고. 너무 오버한다 오늘. 그죠?
그래서 영어로는 organic acid 그런데, 거기서 이제 organic이다. Organic, 그래, 이거 유기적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유기적, 뭐 아주 유기적으로 잘 되, 된다, 뭐 그러잖아. 막 잘하는 걸 보고. 그러니까 유기적이 무슨 뜻이냐고. 아, 그런 거 있어. 좋은 거야, 뭐. 어? 또 무슨 유기농법으로 농사를 지니까. 그러니까 유기니까 기를 막, 힘을 막 줘가지고, 으악, 기, 기를 불어넣어줄게. 막. 유기야, 그래서? 에이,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럼 유기, 오, 오, organic 또는 organic, organic이 도대체 뭐냐. 이게 이제 라틴어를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organicus, organicus, 어, 이제 뭐 미국식으로 말하면 organic 그러지만, 여기서 라틴어로 보면 organicus, organicus가 뭔데? 아하, 뮤지션이란 뜻입니다. 또 instrumentalist, 기계를 아주 잘 다루고 아주 뮤지션처럼, 응? 음악가처럼 그 뭐 악기를 아주 잘 다루는 이런 걸 보고 organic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라틴 어원이. 응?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 어떤 정신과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구만요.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어, 천재라는 거는 아인슈타인이 천재가 아니고 이 뮤지션이 정말 천재다. 어, 쇼팽이라든가 어, 모차르트 같은 이 뮤지션이 자기 생각에는 정말 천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 그때 뭐 한 서른 전후였는데 무슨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 어떻게 뮤지션이 천재야, 천재는 아인슈타인이 천재지. 예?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하면 뮤지션 천재 같기도 해요. 에휴, 이렇게 이제 나이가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아하, 그래서 organic이다 말이야. 유기적이라는 건 뮤지션이 어원이었다 이거죠. 어? Organicus, organicus가 아, 뮤지션이다 이런 뜻이고요. 이래서 말이죠. 우리 저기 뭡니까, 피아노 비슷하게 생긴 풍금, 아, 풍금이랄까 좀 촌스럽죠? 전자 오르간, 전자 오르간, 전자 오르간도 앞에 철자가 똑같아요. 근데 이럴 때는 organic이라고 발음하지만, 아, 영어로는 그 발음도 똑같아요. 철자도 똑같고 발음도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르간이라고 그러잖아요. 오르간이라고 해줘야, 아, 그거 전자 오르간, 어? 어, 이렇게 딱, 어? 이렇게 그러잖아요. 오르간이라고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아니에요. 여기서 보면 organic 할 때 이 유기적이다 이 말이 여기 나오는 어, 오르간, 어, organ하고 똑같다. 그리고 음, 또 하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어, 우리 몸에 있는 어떤 장기, 뭐 리, liver, 간이랄까, 뭐 stomach이랄까, 위랄까, 뭐 brain이랄까, 이런 걸 전부 다 어, organ이라고 그러잖아요. Organ 또는 뭐 organ 이런 게 전부 다 이렇게 뮤지션처럼, 뮤지션처럼 아주 조화를 이룬다. 이런 어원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organic에 대해서 이제 그 외국 사전에 사전적인 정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도록 했습니다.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게 쓰는 게 확실히 여러모로 달라요. 그 어떤 분야에 따라서. 첫 번째는 이 biology 분야에 있어서는 어떻게 living organism으로부터 얻어진 거, 거기서부터 유래된 거. 그러니까 그렇죠. 생체, 살아있는 것으로부터 유래된 거, 이런 의미로도 쓰인다. 이런 의미로 쓰인다. 어, 두 번째 이제 physiology라든가 medicine, 의과 분야, 생리학 분야에서도 여기서 똑같이 living organism, living organism, 그러니까 생체로부터 얻어진 거를 의미한다. 자, 그래서 그렇죠. 역시 이 유기적이다 이런 말은 또 하나 아까 그 저기 우리 저 아니 아까가 아니라 저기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석유화학 제품, 그러니까 carbohydrate죠. 아니죠. Carbohydrate가 거꾸로 죠. Hydrocarbon이죠. Hydrocarbon. 탄화 수소. 우리말하고 영어랑 자꾸 바, 바뀌니까. Carbohydrate는 탄수화물이죠. Carbohydrate는, carbohydrate는 탄수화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hydrocarbon이다. Hydrocarbon 그러면 우리말에 거꾸로 읽으니까 탄화수소죠. 탄화수소가 뭐죠? 에이, 쉽게 얘기하면 휘발유. <laughs> 휘발유라기보다 이제 원유라고 표현을 해야 맞겠지만 어쨌든 연상을 하시기 좋으라고 휘발유로 표현했습니다. 이제 저, 정, 엄밀히 의미하자면 원유, petroleum을 말해야겠죠. 어, 어. 자, 그래서 이제 어떤 그게 전부 다 carbon and compound니까 예, 탄소의 화합물이기 때문에 탄소의 화합물, 탄소의 화합물이기 때문에 사전적으로 어, chemistry 화학에서는 탄소 화합물을 의미한다. 그 중에서도 탄소에다가 hydrogen이 붙거나 또 필요에 따라서 옥시전이 붙거나 또 이들 간의 어떤 관계, 이들이 만들어가는 것 이런 걸 보고 전부 다 organic 또는 organic chemistry 이렇게 얘기하죠. 가끔씩 sulfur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기도 하지만 그 다음에 nitrogen도 가끔은 들어가기도 하지만 또 어떨 때는 뭐 P, phosphorus도 들어가기도 하죠. 그렇지만 카본 어, 주 골격이 주 backbone이 carbon, hydrogen, 그 다음에 옥시전으로 이루어진 물질 이런 걸 보고 organic material이라고 어, 보통 표현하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음, 아까 말씀드린 그럼 그 유기농법으로 만들어져서 뭐 유기농산물 이런 거 농약 안 친 건 말이야. 그거 말 잘못한 거예요. 아니에요. 어, 영어 의미에도 똑같습니다. 우리말처럼 agriculture, 농업 분야에서 어떻게 인공적인 첨가물이 없는 거, artificial한 어, agrichemical, 뭐, 뭐 농약이든 뭐 비료든 이런 걸 전혀 하지 않은, 인공적으로 하지 않은 것, 이런 걸 의미할 때 organic이다 이런 얘기, 어, organic이다 이런 표현을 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뮤지션처럼 아주 모든 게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상황 이런 걸 의미하는 걸 포괄적으로 쓰는 말이 유기적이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로, 그렇죠. 아까 뮤지션처럼 harmonious하고 조화를 이루고 coherent하고 어떻게 일관성이 있고 어, 집중적이고, 그 다음에 structured, 구조적인 거, 구조적인 거. 그 말은 뭐예요? 전부 다 시스템이 갖춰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시스템. 그래서 이렇게 체계적이 있는 물질 또는 그런 시스템 또는 그런 어, 그, 저 뭐야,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제 그, 저 뭡니까, 그 염산 이렇게 대표적인 어, 뭐 무기산이라고 있는 염산은 그냥 바깥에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합성도 되고 그러지만, 또 무슨 황산 에이치 투 에스오포, 우리 몸에서 이루어지는 뭐, 뭐, 이런 화학활동, 생화학적인 물질들은 굉장히 복잡하기도 할 뿐더러 생체 내에서 어떻게 그렇게 복잡한 일을 또 우리가 밖에서는 할 수 없는데 생체 내에서는 이루어진단 말이죠. 특히 enzyme을 이용해서. 자, 이래서 이렇게 어, 참 기가 막히게, <laughs> 그렇죠. 정말로 기가 막히게 이 조화롭게 우리 몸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행동, 뭐 물질, 어, 반응 이런 걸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유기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이제 유기적이다 이런 얘기에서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했는데요. 그렇다고 보면 좀 간단하게 얘기하자. 그렇죠. 간단하게 얘기하죠. 그럼 유기산을 정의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기산은 제가 감히 말하건대 carboxylic acid. Carboxylic acid. 나머지는 잠시 더 잊어주세요. 유기산은 carboxylic acid다. 정말 책임질 수 있는 게 닥터 피죠. 예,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생각하시면 만사가 편안해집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 fatty acid, 지방산, carboxylic acid입니다. 진짜야? 예, carboxylic acid입니다. 아까 말했던 또 참기름, 콩기름, 카놀라유, carboxylic acid입니다. 진짜야? 예, 맞습니다. 그리고 버터 이런 것도 carboxylic acid. 예, 맞습니다. 그게 뭐 이렇게 복잡하게 묶여있고 그러죠. 세개식으로 티지니까 중성지방으로 묶여있고. 어, 이 사람은 그렇게 자신 있나 보네. 그럼 그 Krebs cycle에서 나온 것들도 예, 다 carboxylic acid. 아니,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제가 지금 뭐 강단에 서 있는 입장이 전혀 아니죠. 저도 하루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그, 그런 식으로 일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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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아, 그, 저기, 또 후학들한테. 어, 그렇지만, 어, 그런 기회가 되면 저는 심플하게, 어, 어, 이번 시간에 그 시험 문제 꼭 유기산의 정의에 대해서 물어볼 거야. 어? 유기산의 정의에 대해서 너나라. 그래 되면 이 carboxylic acid다 라는 말을 빼먹으면 내 점수 안 줘. 나 감히 이렇게 <laughs> 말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유기산이란 carboxylic acid. 요거만 하나만 기억하셔서 오늘 동영상 다 보신 거.